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타입니다. 금일 2021년 5월 11일 화요일 장종 후 시황 및 관심 종목 리뷰 들어오겠습니다. 금일 지수가 좀 많이 빠졌죠? 지수가 일본도 3.08포인트 빠졌지만 한국도 어제 미국 나스닥이 하락해서 코스피 1.23포인트 하락했고 코스닥은 1.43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코스피는 뭐 그래도 21일선 지지가 나온 모습이고요. 코스닥은 좀 더 빠질 차트가 좀 약간 붕괴돼서 965 여기 이 선까지 지금 아래선까지 하루 이틀 더 빠진다고 보고 966포인트, 965포인트까지 열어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지수도 미국 지수가 지금 좀 안 좋죠, 지수가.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돼야 되고, 지금 선물도 미나스닥 선물도 1.24포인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0.71. 내일까지 하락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좀 지수 관련주가 아닌 비지수 관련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일 아침 시초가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액션스퀘어 정확하게 시초가에서 반등이 나왔죠. 시초가에서 시초가 마이너스 1%, 고가가 5.8%, 6.8% 반등이 나왔네요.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갔고, 요 떨어지면 분할 매수해야 된다고 했는데 시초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액세스바이오입니다. 액세스바이오도 금일 지금 상한가 후 6일 조정 후에 15일선 지지 보고 들어갔는데 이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죠. 금일 시초가 관심 종목이었는데 9% 정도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지수와 상관없이 이렇게 정확한 반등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그런 종목을 선별하고 그런 게 중요하겠죠. 어제 그 홀딩 종목입니다. 팜젠사이언스 스윙 종목. 오늘 팜젠사이언스도 반등이 나와줬죠. 약 5% 정도 반등이 나와서 수익 청산할 수 있었습니다. 팜젠사이언스. 그 다음에 한국선재. 한국선재는 지금 단일가 들어가서 내일까지 단일가가 조정을 좀 받겠죠. 그래서 홀딩 종목이고, 지금 뭐 평단가 근처에서 이날 시초가로 매수하고 또 이날 시초가로 매수했다면 지금 뭐 평단가 부근에서 지금 횡보 중인데 내일까지 약간 음봉이나 십자봉 나올 수 있고, 내일까지 단일가 조정 후에 이제 모레쯤에 한번 시세 분출할 거로 예상됩니다.
자, 그래서 성공했고요. 지금 홀딩 종목은 한국선재 하나 있고요. 명일관심 종목입니다. 명일관심 종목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 신의탑 인기 1위 걷고 국내 방역권 부각 강세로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가 신규 확진자가 증가됨에 따라서 이제 내부에서 실내에서 영화, 실내에서 드라마 보고 뭐 이런 걸로 애니메이션 보고 이런 걸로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는 종목인데, 상한가 후에 지금 적당한 조정을 받고 있고 3일 음봉 후에 지금 15일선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반등 타이밍이 있고, 내일 지금 이전에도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4일째 3음봉 후에. 그래서 명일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3일 후에 지금 거래량이 급감해서 지금 매물이 거의 없죠. 매물이 소화가 다 됐어요. 그래서 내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더 떨어진다 그래도 15일선, 21선 있어서 스윙으로 가져가는 전략. 이런 동그라미 구간에서 15일선, 21선 만약에 4음봉으로 더 떨어진다면 오케이 thank you 하고 더 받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뭐 이렇게 20%만 3분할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선재입니다. 조선선재, 한국선재랑 같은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죠. 지금 4일째 조정받고 있고 11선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는 지금 11선에서 21선 구간은 분할 매수 구간이고 명일 시초가 관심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매물도 거래 급감으로 거래바닥, 매물바닥에 나왔습니다. 요새 우선주들이 강세죠. 우선주들이 강세라서 지수가 빠질 때는 우선주들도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상홀딩스도 내일 반등 타이밍이 있죠. 그 다음에 떨어진다고 해도 이것도 만약 15일선, 21선에서 분할 매수하면은 충분히 수익 보고 빠져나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명일 시초가 관심 종목입니다. 대상홀딩스 우선주 그렇게 보고요. 노루홀딩스 우선은 내일 한번 음봉이 하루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보면 될 것 같고, 저도 우선주를 좀 이렇게 적을 때는 들어가 있는데 동양이부 이런 것들 들어갔습니다. 3, 4, 5에 뭐 첫 조정이라서 한번 들어가서 시간에 상한가 같죠. 동부건설 우선주 같은 것들 뭐 사상한가 후에 첫 조정이라서 한번 들어가 봤고, 이것도 시간에 뭐 상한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홀딩하고 있고요. 밑에서 잡아서, 그리고 우선주들도 뭐 이렇게 지수가 하락할 때는 좀 관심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주들이 많이 상한가를 가니까. 이상 오늘 뭐 SK 그 오늘 상장한 SKI 테크놀로지로 뭐 이게 들어갔다가 손실 보신 분들도 많을 건데 정치 없이 흐르기만 했죠. 정치 없이 흐르기만 했는데 이것도 한 연기금들로 매수하고 해서 좀 더 떨어지면 한 이틀 정도 더 떨어지면 보면 단타의 구간은 충분히 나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명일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